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사사기 십일 장 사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 사 절로 십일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아멘. 오늘 사사 입다에 대한 얘기예요. 인생 역전을 이룬 주인공이기도 하고 또 비극의 주인공이기도 한 입다의 얘기입니다. 입다는 길르앗의, 길르앗이 한마디로 외도를 해서 낳은 아이, 아이예요. 그 길르앗이 기생에게서 낳은 아들. 기생에게서 낳지만 그래도 길르앗은, 이 길르앗이 아주 영향력 있고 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도시의 이름을 길르앗이라고 해버렸지요. 그 정도로 영향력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 정도로 아주 위험이 있고 그 권세가 있는 그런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기생과의 관계에서 낳은 아들이 입다예요. 길르앗은 입다를 집에 데려다가 키웠어요. 그런데 문제는 입다가 장성할 때에 입다는 그 다른 형제들의 그 본처에서 낳은 자식들에 비해서 많이 어렸던 것 같아요. 본 자식들이 다 장성하고 그리고 길르앗이 세상을 떠나건, 떠났거나 아니면 나이가 많아서 이제 그 영향력을 상실한 다음의 일인 것 같아요. 형제들이 입다를 쫓아낸 거예요. 너는 우리 어머니 자식이 아니지 않느냐? 우리하고 함께 그 아버지의 유산을 나눌 사람이 아니다. 나가라! 쫓아내버렸어요. 그런데 이게 그냥 단순히 집에서만 내보내는 게 아니라 아예 근처에 접근도 못하게 만든 것 같아요. 그 오죽하면 입다가 아예 이스라엘을 떠나서 살았겠어요. 입다는 그 돕이라는 곳에 가서 살았는데요. 이 이스라엘의 지경을 벗어난 곳이에요. 벗어난 아람 그 여러 그 도시 국가들의 좀 외곽에 속한 작은 도시 국가가, 도시 국가였어요. 돕은. 그 돕 땅에 가서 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말 이 성경에 자세히 묘사 안 돼 있지만 형제들이 좀 악랄했던 것 같아요. 웬만하면 쫓아내더라도 이스라엘 땅에서 살지 않겠어요?
그냥 형제들이 없는 길르앗만 벗어나서, 아, 길르앗이 어딘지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요. 길르앗이라는 땅은 어, 문하, 요단강 동편에 있는 므낫세 반지파. 므낫세 지파는 절반은 요단강 동편에, 절반은 요단강 서편에 있었잖아요. 그 요단강 동편에 있는 그 므낫세 지파의 거의 중심지쯤 되는 곳이에요. 길르앗 지파는. 아, 길르앗 도시는. 그 거기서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고, 그러니까 그 넓은 므낫세 땅에서 거할 곳을 못 찾아서 도망, 이스라엘 지경 밖으로까지 도망간 거예요. 얼마나 비참해요. 다들 기생자식이라고 손가락질하고 이스라엘 지경에서 쫓겨나가지고 아예 다른 나라에 가서 사는 지경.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그 상황이 안 좋았겠어요. 그런데 이 입다는 능력 있는, 힘 있는, 그런 힘 있고 지혜 있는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돕에 있는 그 잡류라고 성경에 써 있는데요. 이 잡류라는 건 그 원어상 의미가 무가치한 사람 혹은 떠도는 무리, 건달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걸 또, 또 다른 의미로 해석하면 갈 데 없는 사람, 연고가 없고 의지할 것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그런 거예요. 그러나 어쨌든 그런 사람들이 입다에게 모여들었어요. 그래서 입다가 한 세력을 좀 이룬 것 같아요. 무력 집단을 이뤘던 것 같아요. 어느 정도의. 그 돕이라는 도시국가에서 어느 정도 영향력 있는 무력 집단을 이뤘던 것 같아요. 어, 여러분, 그 요즘 시대의 조폭과 일제 시대의 그 건달들은 좀 다르지요. 지금 일제 시대의 건달은 좀 애매해요. 그 요즘의 그 조폭이라면 정말 그 남의 피를 빨아먹는 그런 존재지만 일제시대만 돼도 애매해요. 남의 걸 뺏는 사람인 것 같으면서 또 보호해주는 사람인 것 같으면서 애매한 그런 존재였던 시절들이 있었거든요. 아마도 이 옛날 이 돕에 있던 이 입다의 무리는 그런 무리가 아니었나 싶어요. 무력을 가지고 사냥을 하기도 하고 누군가가 돈을 주고 요청을 하면 무력으로 돕기도 하고 뭐 이런 역할을 하는 그런 집단이었던 것 같아요. 그, 그래서 이제 그 이름이 꽤 유명해서 이스라엘에까지 들려졌던 것 같아요. 아, 입다란 사람이 강한 그런 사람이 있다. 이런 소문이 이스라엘에까지 전해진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에서는 십팔 년 동안 암몬에 의해서 핍박을 당하다가 암몬의 침, 괴롭힘을 당하다가 이제 또 암몬이 다시 한번 대규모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온 거예요. 미스바에 진을 쳤다고, 아, 미스바가 아니라 길르앗에 진을 친 거예요.
입다의 그 고향인 길르앗, 그러니까 길르앗이 지금 이스라엘 뺏긴 거고 길르앗 사람들은 지금 기, 길르앗 외곽으로 지금 밀려나 있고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전쟁을 해야 되겠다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였어요. 모이긴 모였는데 문제는 장군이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이끌 만한 지도자가 없는 거예요. 앞장서서 싸울 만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고민 고민하다가 돕에 사람을 보내는 거예요. 돕에 입다에게 사람을 보낸 거예요. 입다에게 와서 암몬과 좀 같이 싸울 때 앞장서 다오. 그 암몬을, 암몬을 몰아내면 우리의 지도자가 되게 해주겠다. 그 말을 하니까 입다가 처음엔 화를 냅니다. 당신들이 나, 내쫓지 않느냐. 이 길르앗 장로들이 갔다라고 성경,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요. 길르앗 장로들이 누구냐? 입다의 이복 형제들이에요. 왜냐하면 이 길르앗의 영향력이 컸잖아요. 그 아들들이 여전히 영향력을 행사하고 장로들이 된 거예요. 그들이 입다를 찾아간 거예요. 와서 이 입장이 완전히 바뀌었죠. 쫓아낼 때는 언제고 와서 좀 우리 구해달라 하니 입다 입장에서 어이가 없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와서 이게 이제 와서 나, 나를 찾는 게 말이 되냐 하는데 다시 한번 이들이 저기 머리를 조아리면서 제발 좀 와서 도와달라. 그러면 당신이 우리 지도자가 될 거다. 그렇게 말하니까 입다가 확인을 해요. 정말 내가 암몬을 물리치면 정말 내가 지도자가 되겠냐? 그러니까 맹세를 합니다. 길르앗 그 장로들이 입다 앞에서 맹세를 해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니까 이제 이건 확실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입다가 이스라엘로 갑니다. 그래 이스라엘 가서 그 백성들 앞에서 이 백성들이 입다를 이스라엘의 지도자 그리고 장관을 삼았어요. 그리고 나니까 십일 절 마지막 부분 보니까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근데 이, 이게 참 어려워요. 이 미스바라는 장소가요, 여러 군데예요. <laughs> 그래서 이, 이때의 미스바가 어딘지 몰라요. 그러니까 길르앗에서 먼지 않은 곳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추측할 뿐이에요. 어, 이, 그래서 이 미스바라는 곳은 어, 그 지명이라기보다는 함께 모여서 서약하고 함께 뭉치고 이런 걸 의미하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는데, 어쨌든 어딘지는 모르지만 길르앗에서 멀지 않은 곳에 이제 진친 곳에서 거기서 하나님 앞에 길, 입다가 아뢰는 거예요. 자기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이거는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입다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또 하나는요, 하나님 앞에 사사가 되는 의식을 치렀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어요. 백성들이 다 장관 삼고 주님 내, 내가 이렇게 해서 사사가 되었습니다 하는 그런 의식을 치렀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어쨌든 입다가 그렇게 해서 확실하게 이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거예요. 인생 역전이에요. 여러분, 사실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면 요즘도 그 혼의 자식이라고 그러면 서러움 많이 당하는, 차별 많이 당하는 그런 일이 많이 있잖아요. 옛날엔 훨씬 심했단 말이지요. 그 형제들로부터 쫓겨나서, 이스라엘로부터도 쫓겨나서 아예 다른 나라 가서 지내는 그 외국에 떠도는 그 형편, 손가락질 당하는 형편, 그거 얼마나 비참하겠어요. 그런 일을 당했었는데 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바로 서게 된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지세요. 만약에 입다가 그냥 그 집안에 있었다면, 길르앗의 형, 그, 아니, 입다의 형제들이 그래 그냥 여기서 지내라, 뭐 마음에는 안 들지만 그래도 어떡하겠냐, 우리 아버지 아들인데 하고 잘 지냈으면 입다 같은 용사가 나올 수 있었을까요? 입다가 재능은 있을지 몰라도 그 집안에서 막내로서 무력을 뭐 행사하고 갈고 닦고 어림도 없었을 거예요. 쫓겨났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살아남으려고 노력하고 자기를 갈고 닦는 과정에서 강한 무력을 지니게 되고 지도력을 지니게 되고 많은 사람을 거느린 사람으로 변화됐던 거지요. 그랬더니 기생의 아들, 기생의 아들이 이스라엘 전체의 지도자로 세워진 거예요. 여러분, 사사라고요. 하나님이 너 사사해 이렇게 해서 세워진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몇몇 사사들은 하나님이 너 사사, 너 내가 불렀어 이런 경우도 있지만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대해서 사사가 되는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 입다는 사람들이 추대로 사사가 됐지요. 그러나 사람들의 추대로 사사가 됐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과 관계가 없는 거냐? 아니지요. 입다의 삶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거예요. 하나님의 지키시고 돌보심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살다 보면 정말 어려운 일, 힘든 일, 고달픈 일 만날 때 많이 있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오해를 당하기도 하고 모함을 당하는 경우도 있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그 고난에 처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럴 때 정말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바른 비전을 갖지 못한 사람은 불평, 불만하다가 오히려 스스로를 망가뜨리게 되고 맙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그런 순간순간 아, 나는 왜 이 모양이야? 나 왜 이런 꼴이야? 하나님 나를 미워하시나 봐. 이렇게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이겨낼 방법을 찾아내고 그것을 돌파할 방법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갈고 닦는 거예요. 환경을 탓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coughs> 입다가 자기 한탕을 하고 자신의 삶을 좌절하는 사람이었다면 그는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그 어려운 상황에서 한탄하고 원망하기보다는 자신의 삶을 개척하고 닦아나는 과정에서 용사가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지도자로 추대했고 하나님이 그를 써서 암몬을 물리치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닥치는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어려움 불평하고 불만하고 남하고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사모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그것을 돌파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입다처럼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입다의 인생 역전을 봅니다. 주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환경을 탓하고 남 탓을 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에 직면했을 때에 그것을 두려워하고 그것을 걱정하고 염려하며 아파하다가 실패하고 스스로 포기할 때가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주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환난이 다가와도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을 신뢰함으로 앞으로 나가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사람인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실 때에 어떠한 역경도 이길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도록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우리의 왕 되신 주님 찬양합니다. 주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